그냥 거기는 기장할만해요. 그건 좀 고치려 했는데 까먹어가지고.
뭐야 이거 저거 없애셨네?
어떤 거요?
저
그, 어, 어디요?
그 뭐지? 페일러에 원래
그 세 번 누르는 곳 사이에 그거요?
네.
네, 거기는 제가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전 없었습니다.
아니 안 누르면 되는데 이거.
아니, 전 거기 너무 어렵더라고요, 전.
베네토. 아. 히로니가 좋아하는 짱 짬뽕 좀 좀 넣어줘야 되는데.
아이씨.
페일러에.
파란 공점 안 넣어요.
짬뽕 얼마나 좋은데요.
<laughs> 근데 왜 짬, 짬밥 공점이라 해요?
시트리스 짬밥이 있어야 넘어갈 수 있는 공점입니다.
아니,
<laughs>
그러더라고요.
깼다.
오, 지지.
깼다고?
스레 깼다.
이지.
백 번째 이때예요?
예.
오, 백일 대 지지.
와.
지지.
타나토 타나토 올라가 있어라.
와, 김피론 백 대.
아이씨.
그지. 아 이제 마이송 마이송 rating 되는 거지.
괜찮아. 그러면은 아나이타가 백 번째 있대요.
에이 별로다.
백 번째 김피론.
이거 엘렉스 웨이브 너무 어려운데요?
어려워요, 그거? 진짜 그거 다섯 칸 넘게 너프했는데, 그거? 아직도 어려워요?
네, 개 어려워요 이거.
아니, 그거 너프했어요, 여섯 칸.
아니 이거를 이거를 너프한 건 이제 불가능할 것 같고 아마 단, 딴 파트를 좀 많이 너프해야 딴 파트를 많이 버프해야 될.
그거. 다른 데를 너프해야겠죠.